트럭 번 거 지금 이 안에 다 쏟아붓고 지금 그지입니다. 이제 그지. 안녕하세요. 캐나다트럭커 군복남입니다. 와, 휴가 갔다 온 지 벌써 삼 일이 지났어요. 트럭 엔진 색깔이 변했죠? 새 걸로 변했어. 삼천만 원 들어갔습니다. 이 안에 지금 트럭 번 거 지금 이 안에 다 쏟아붓고 지금 그지입니다. 이제 그지. 삼천만 원에 색깔이 빨간색이에요. 그 의미는 제 은행 계좌도 빨간색이란 얘기입니다. 이제 아, 새 거가 됐어. 엔진이 이천십사 년 엔진인데, 그러니까 이천십오 년식이니까 이천십사 년에 만든 거죠. 후반기에. 이게 삼천만 원짜리 페인트입니다. 그냥 페인트만 칠한 게 아니라 in-frame이라고, 한국에서는 boring이라고 하죠. 여기서도 boring이라고 합니다. Boring, 그러니까 피스톤 실린더 깎아서 다시 심 받고 새로 했습니다. 그러니까 새 트럭같이 변했어요. 지금 엔진 색깔도 지금 새 거잖아. 터보도 다 칠하고. 아, 근데 생각은 한 사만 오천 불 나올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부품들이 다 괜찮아 갖고 삼만 불에 끝났습니다. 이만 구천 몇 불인데 지에스티 오 퍼센트 붙어 갖고 삼만 구백 뭐 몇 달러 됐는데 삼만 불이라고 칠게요. 그냥 한국 돈으로 삼천만 원. 뭘 했냐 하면은 일단 헤드는 in-frame 하면서 당연히 갈아야 되고, 원래 기존에는 헤드를 검사를 해갖고 다시 쓰는 경우도 있는데 지금 검사하는데 한 달 이상 걸린다고 하더라고요. 뭐, 뭐 기존에 쓰던 거 다시 써봤자 나중에 다시 터질 수도 있고, 그래서 그냥 새 걸로 바로 샀습니다. 어, 타이어도 하나 새로 샀어요. 오는 길에 원래 사던 데 싼 데서 그냥 샀습니다. 한 짝에 칠백 불이에요. Steering 타이어. Steering 타이어 칠백 불 주고 하나 샀고, 뭐 다른 거는 한 거 없습니다. 제가 쓰는 거는 파이어스톤 에프에스 오구일. 제가 지금 쓰는 게 이건데 한 일 년은 쓰는 것 같더라고요. 근데 오른쪽에 이 도로가 오른쪽으로 약간 기울어져 있으니까 이쪽이 편마모가 생깁니다. 오른쪽으로 이쪽이 힘을 많이 받아갖고, 그래갖고 이쪽 거를 뒤집어주고 쓰다가 다시 왼쪽으로 가서 그러니까 왼쪽 오른쪽 바꿔주는 거죠. 한 육 개월마다 바꿔주는데 이쪽 봐. 여기 지금 편마모 생겼잖아요. 원래 저쪽에 있던 건데 제가 한 두 달 전인가 이쪽으로 바꾼 겁니다. 이제 이쪽으로 바꾸다가 이쪽이 많이 닳고 저쪽은 이제 한번 뒤집어 줄 수가 있어요. 그럼 한 이, 삼 개월을 더 쓸 수 있고, 그래서 저걸 미리 산 겁니다. 한 짝은 저는 항상 여기다가 트레일러에다 싣고 다녀요. 항상 무조건. 이제 이거 갈고 나면 저기 제일 오래된 steering 타이어는 제가 스페어 타이어를 여기 갖고 다닙니다. 이게 이, 이십사 점 오라 이 뒷타이어랑 맞아요. 사이즈가. 임시로 이거 완전히 그냥 터지면 여기다 끼고 그냥 잠깐 다음 타운까지는 달릴 수 있습니다. 이거는 세미 트럭은 스페어를 갖고 다닐 수가 없잖아. 그래서 그냥 저는 트레일러 갖고 다닙니다. 다 갖고 다녀. 뒤에 벙커에 보면 예비 마누라. 하, 그냥 삼천만 원 쓰고 잘 나가고 있습니다. 근데 트럭을 하면서 돈을 솔직히 말하면은 뭐 많이 버는 직종도 있고, 그러니까 트럭 어떤 걸 끄느냐에 따라 다르지만, 제가 지난달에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성수기 오월 달에는 제가 최고 성수기라 다 뛰고 이만 오천 불 벌었거든요. 근데 그걸 안 쓰고 다 모아놓은 이유가, 저는 이 in-frame을 트럭 살 때부터 이 년 지나서 하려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. 근데 이 년 지나도 어 트럭이 괜찮았네? 그래서 십이월에 할까 하다가 이제 휴가 가기 전에 이게 좀 인젝터에 문제가 있는 것 같아서, 어차피 인젝터하고 헤드 보고 제가 저희 회사에서 그러니까 저랑 같은, 저는 이백팔십구 호고 회사에서 이백구십 호가 있단 말이에요. 그게 몇 주 전인가 camshaft가 고장나고 갈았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아, 혹시나 저도 camshaft에 문제가 있을지 몰라서, 이게 제가 뭐가 생기면 그 차, 그 트럭에도 생기고, 그 트럭에 뭐, 뭐 문제가 생기면 제 트럭에도 생기고, 그래갖고 이게 계속 주시하고 있었는데, 그 트럭이 문제 생긴 다음에 저도 이제 인젝터 쪽에 힘이 딸리는 문제가 생겨갖고, 아, 어차피 인젝터 다 뜯어보고 검사하고 camshaft 하려면 엔진을 열어야 돼서 그거 할 바에 그냥 어차피 돈 뭐 작년부터 모아놓은 거라 이미 사만 불은 준비가 돼 있었습니다. 제가 유월에 할지 십이월에 할지만 결정을 안 한 거라. 그래서 이번 기회에 그냥 휴가도 갈 겸, 아, 이 년 동안 정말 열심히 일하고 좀 지치긴 했어요. 그래서 트럭도 계속 중간중간 고장나고, 그나마 제가 사만 불은 모아놨기 때문에 이 in-frame을 바로 할 수가 있었습니다. 근데 사만 불이 들지 오만 불이 들지 몰라서, 근데 뭐 은행 대출은 안 받아도 되니까 지금 당장 뭐 cash로 사만 불 있고, 뭐 좀 부족하면은 line of credit 마이너스 통장 쓰면 되니까, 마이너스 통장만 해도 육만 불 쓸 수 있으니까 뭐 십만 불은 어느 때든지 융통할 수가 있습니다. 이 trucker는 돈이 한 이십만 불 있다고 바로 이십만 불 주고 트럭을 사면 안 돼요. 예비비로 한 오만 불은 갖고 있어야 됩니다. 어떤 일이 생길지 모르니까. 그래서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르니까 중고 트럭을 사더라도 뭐 십만 불 있다고 십만 불 다 주고 돈 다 쓰는 게 아니라 뭐 칠만 불 쓰고 한 삼만 불은 예비비로 갖고 있고, 중고 트럭은 또 모르잖아요. 엔진 한번 나가면 오만 불 그냥 순식간입니다. 저희 회사에 있던 중고 트럭 있는데 그거 한번 타다가 일 년 타고 엔진 그 block에 crack 생겨갖고 칠만 불 나갔어요. 바로 엔진 하나 새로 사는데, 엔진이 칠만 불이지 그 install 하는데 또 한 오천 불에서 만 불 사이에서 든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중고 트럭 살 때는 그냥 백 퍼센트 다 자기 돈 주고 사는 게 아니라 예비비 삼십 퍼센트는 꼭 남겨놔야 됩니다. 무슨 일이 생길지 몰라요. 제가 지금 엔진 고장, 고장은 아니고 좀 이상이 있어서 지금 아예 새 엔진을 만들긴 했는데, 뭐 다음 주에 당장 또 미션이 나갈 수도 있고, 그래서 한 이삼만 불은 항상 그냥 수중에 갖고 있어야 됩니다. 이게 은행에 대출을 받을 수 있는데 대출 심사 받는데 한 달 정도 걸리거든요. 그래서 항상 마이너스 통장은 최대한으로 비워두고 cash를 항상 갖고 있어야 됩니다. 아, 아무튼 삼돌이 다시 태어났습니다.
이 고장났을 때, 아, 터보를 제가 이 년 전에, 일 년 반 전이구나. 일 년 반 전에 갈아서, 아, 터보가 이게 정품이 아니라 이 년 안에 고장날 수도 있어 갖고 그 걱정을 했는데 다행히 터보는 아니었고, 인젝터가 이번에 하나가 무-, 문제가 있어서 하나를 간 건 아니고 그 링을 갈았습니다. 인젝터 하나에서 새 갖고 그 링을 갈았어요. 인젝터 자체는 문제가 없어서 그냥 다시 쓰긴 했는데, 그리고 다른 데 문제가 없고 캠샤프트도 문제 없었고 rocker arm도 문제 없었고, 다른 인젝터 중에 하나도, 하나가 좀 문제 있긴 했는데 인젝터만 문제 있는 게 아니라 인젝터 그 링이 거기서 새고 있어서 어차피 그건 갈았고, 그 이지알, 이지알 제가 delete를 했는데 거기서 또 새고 있어서 그걸 아예 지금 제거를 했습니다. 제거하고, 뭐 다른 문제는 많이 없어서 이렇게 오래 걸리진 않았어요. 그래도 공임이 팔천 불 들었고, 이 인, in-frame kit가 팔천 불, 그리고 water pump 갈았고, 오일 펌프가 좀 문제 있어서 오일 펌프 가는데 한 천오백 불 들었고, 그래서 부품, 다른 부품은 뭐 water pump랑 오일 펌프 해갖고 이천 불, 뭐 총 해서 삼만 불 들었습니다. 삼천만 원. 그 자세한 내용은 제가 이제 mechanic한테 받은 리스트 보면서 제가 정리를 해볼게요. 아무튼 삼돌이가 다시 살아났습니다. 아, 이럴 때 트럭 일 그만두고 싶을 거예요. 갑자기 이런 일이 생기면. 근데 저는 이 년 전에 트럭 살 때부터 이걸 준비해 왔기 때문에 생각하고 있었습니다. 이 년 있다가 이제 백만 넘어가면 뭔 일 생기겠지 하고서, 근데 백오십만까지 별일 없길 바랐는데 백이십육만에서 인젝터가 문제가 하나가 있어서 그래서 이번에 in-frame을 새로 했습니다. 삼천만 원 날라갔어요.